표류하고 있는 제2공항 추진 여부는 결국 다음 정부에서 빨라야 내년 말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환경부에서 반려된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가 보완이 가능한지 용역을 발주했는데 결과는 내년 하반기에 나오게 됩니다. 이효형 기잡니다.
국토교통부가 어제 저녁 제2공항 관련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지난 7월 환경부가 반려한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서를 보완할 수 있는지를 검토하는 내용입니다. 용역기관은 다음 달 11일 정해지고 기간은 착수 후 7개월로 잡았습니다. 국토부는 환경부 지적에 따라 겨울 철새 정밀 이동 실태를 조사하고 봄철 맹꽁이 산란기에 대체 서식지 조성이 가능한지 파악하기 위해 용역기간을 7개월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용역에선 항공기 소음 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재검토가 이뤄지고 제2공항 예정 부지 내 숨골 분포 상황도 조사됩니다. 이 밖에 환경부의 지적을 해소할 방안이 있다면 제시토록 했습니다. 용역 결과 환경부 지적을 보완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면 제2공항은 재추진되겠지만 보완이 어렵다는 결론이 나오면 성산읍에서의 추진은 중단됩니다. 하지만 계약 등 절차를 고려하면 용역 결과는 내년 7월 이후에나 나오게 돼 결국 제2공항의 향방은 다음 정부에서 결정짓게 됐습니다. 여기에 용역이 끝나도 국토부에서 정책 결정을 내리는데 또 시간이 필요해 제2공항의 향방은 빨라야 내년 말은 돼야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꼼수죠. 그래서 다음 정권 넘겨서 어떻게든 이 사업을 추진해보겠다는 국토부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도민들이 자기 결정권으로서 결정한 그런 사안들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의지를 가지고 추진하려고 하는 의도에서라면 아주 좋게 들리는데 또 이게 또 정치권에 또 많이 이제 흔들리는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면 작용이 될 것이고 그런 것이 걱정이 좀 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제2공항을 다음 정부로 미루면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또다시 선거 쟁점이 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들은 제2공항 추진에 신중한 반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정상 추진 입장을 보이고 있어 여기에 따른 찬반 갈등도 길어지게 됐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